반갑습니다. 마비라이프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것은 다크메이지 R강, S강에 대한 딜 측정 관련 내용입니다. 아르카나가 나오고 나서 마법사가 이제 많이 상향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마법사답게 다크메이지를 선택했고요. 현재 이제 구 레벨까지 개방했습니다. 스킬은 all 일랭 적용 상태이고요. 아르카나 보너스 스탯 효과는 어느 정도 적용받아 놓은 상태입니다. 이번 마법사가 눈여겨볼 만한 보너스 효과는 어, 다크메이지 링크 보너스 효과에 체인 캐스팅 효과 플러스 이 레벨이 붙어 있습니다. 어, 이게 정용 효과의 이제 스킬에 체인 캐스팅 이 레벨이랑 어, 이제 저희 아르카나 스킬의 다크메이지의 보너스 효과 스탯에 이제 이 레벨이 붙어 있어서 총 사 레벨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번 차징하면 오 차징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너스 효과로 인한 R강과 S강의 딜 측정을 할 예정입니다. 노도핑 기준으로 할 예정이고요. R강 칠 개조 노도핑 기준으로 마공 천이백팔십오, 비바체 사십 퍼센트 기준으로 이제 펀치펀치에서 볼조 딜 측정을 할 예정입니다. 일에서 삼 회까지 보여드릴 거고요. 딜 측정 보시고 R강, S강 데미지를 비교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차 R강부터 시작할게요. 딜은 순조롭게 잘 뽑히고 있습니다. 자, 일 차가 끝났습니다. 일 차 이백칠십칠만 정도 나오네요. 자, 이번에 이 차 R강, 어, 시작, 시작을 해볼게요. 자, 크리티컬은 이제 잘 뜨면 이제 평균적으로 딜이 잘 나오는 편인데, 어, 이 차전은 그렇게 잘 나오는 편은 아니네요.
자, 이 차가 끝났고요. 이 차는 이백사십오만 정도 나오네요. 자, 이제 삼 차 R강 시작해 볼게요. 자, 크리티컬이 준수적으로 이제 잘 나오는 편이죠. 이게 잘 붙으면 삼백사십오만 정도가 나오네요. 자, 이렇게 R강 관련해서 삼 차까지는 이제 전부 다 끝났고요. 저, 다른 분들께서 이제 여쭤보시는 내용이 있는데 마법 즉시 시전 관련해서 이제 여쭤보시는 게 있습니다. 환경 설정을 들어가시면 게임 탭, 그리고 이제 타겟팅 마법 즉시 시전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클릭을 한번 해서 체크를 표시하시면 차징하면 이제 타겟팅이 이제 한 번만 클릭했을 뿐인데 이제 차징하면서 이제 내가 클릭을 안 해도 몬스터한테 바로 마법이 들어가는 그런 항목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마우스는 이제 표적에서 빗나갔지만 차징만 되면 마법은 이제 저런 식으로 이제 하나하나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타겟팅 마법 즉시 시전에 관한 설명도 끝났고요. 이렇게 R강 칠 개조가 된 다크메이지의 딜 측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S강 개조를 한 후에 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번 S강 개조가 패치가 되면서 마공이 이제 좀 대폭 상승하고 추가적으로 보너스 데미지가 생겼어요. 그래서 지-, 기존 R강 크리티컬 데미지랑 거의 비슷하게 나온다고 하네요. 어, 이제 변환 후에 마공이 얼만큼 증가하고 R강과 데미지 비교를 해서 얼만큼 다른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이벤트로 특별 개조 전환 키트를 뿌렸다고 하는데 조만간에 handicraft로 만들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상심하시지 마시고 패치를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S강 개조를 했고, 어, 변환 후에 마공은 이백칠십, 보너스 데미지는 칠 퍼센트가 붙네요.
마공은 노도핑 기준으로 천오백오십오, 비바체는 사십 퍼센트 기준으로 R강과 마찬가지로 일에서 삼 차전으로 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일 차 S강 시작해 볼게요. 아까랑 이제 R강이랑 비교하면 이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데미지가 일에서 이만 정도가 차이가 나네요. 어, 크리티컬도 R강과 비교하면 거의 비슷비슷하네요. 자, 일 차전이 끝났고 일 차전은 이제 육십이만, 이백육십이만 정도가 뜨네요. 자, 이번에 이 차전, 이 차전 S강 시작해 볼게요. 자, 확실히 이제 기본적으로 마공이 높으니까 딜 자체는 안정적으로 나오네요. 이제 여기서 크리티컬만 잘 터져주면 R강보다 확실히 안정적인 딜량이 나오네요. 자, 이 차는 이제 삼백사만 정도가 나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삼 차 S강 시작할게요. 자, 확실히 딜 자체는 안정적이네요. 자, 마지막 삼 차 딜 측정은 이백칠십팔만 정도 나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마나 피어스 관련 설명 좀 드릴게요. 어, 이번에 마나 피어스라는 다크메이지 스킬이 나왔는데 이게 마공이 천에서 천이백, 천사백까지 해가지고 피어싱 효과가 일에서 삼 레벨 효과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일단 마공이 천사백을 넘겼으니까 피어싱 효과를 삼 레벨을 받겠죠. 어, 마나 피어스를 이제 키면은 이제 키고 나서 이제 S강 딜 측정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평균적으로 이렇게 딜이 나오는데 별 차이를 못 느끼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 마나 피어스를 적용하면은 딜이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딜 측정이 끝났고요. 와, 삼백십만 정도 나오네요. 크리티컬이 그렇게 잘 안 터졌는데도 이 정도 수준의 준수한 데미지를 뽑을 수 있네요. 어, 예전에 비하면 확실히 볼조법사의 마법 공격의 수준이 확실히 올라갔다고 느껴집니다. 자, 이상으로 R강, S강에 관한 딜 측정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시고 즐거운 마비라이프가 되시길 바랍니다.